안녕하세요. 전 김주와
진주의 김주호이 김주혜입니다.
오늘의 읽을 책은 오늘은 기분이 안 좋아입니다. 너는 깔깔 많으니까 뭐.
아니야.
방구 꼈어?
아니, 이거 해는 노야.
방구 끼지 마. 왜? 아기 토끼는 잠에서 깨자마자 투덜투덜 새들은 왜 저렇게 시끄럽게 떠드는 거야?
저는
해피는 또 왜 이렇게 눈부시지? 또 왜 이렇게 달라고 눕는 걸 좋아해?
주엘, 오빠 책 읽는 거 방해하지 마세요. 옆에 있으세요. 오빠 옆에.
다람쥐와 생쥐는 쪼르르 따라왔어요. 아기야, 아기 토끼야, 안녕. 그리고 아기래. 하지만 아기 토끼는 이 입술을 삑삑이고 아기 토끼야, 왜 기분이 나쁘니? 다람쥐가 묻자 아기 토끼가 대답했어요. 나도 몰라. 아침부터 기분이 나빠서.
왜?
입술을 뽀뽀한 줄 알았네. 김절재 왜 이렇게 누워?
빨리 옆으로 해. 빨리. 빨리 얼른.
Yes, sir.
만에 멍멍팔팔.
멍멍팔팔 송. 아기 토끼야, 잘 봐. 생쥐가 아기 토끼를 위해 재주를 부렸어요. 하지만 아기 토끼는 심쿵하게 바라볼 뿐이었지요. 아기 토끼야, 일어나야 돼. 다람쥐가 한 바퀴 빙그르.
시, 내 말은 너무 커서 재주는 물 수도 없잖아. 아기 토끼는 투덜투덜 대며 언덕 위로 올라갔어요.
주원아.
어?
예쁘게 읽어줘야지.
예쁘게 읽는 거 아니야? 우리도 아기 토끼를 따라해보자. 그러면 우리를 보고 웃을지도 모르잖아. 생쥐가 다람쥐에게 속다 속다. 와, 여기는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곳 같아. 생쥐와 다람쥐가 신이 나서 외쳤어.
요, 아기야, 아기 토끼야, 이거 좀 봐. 아주 멀리까지 볼 수 있어.
엄마.
그때 벌 한 마리가 붕붕. 에이, 귀찮아. 아기 토끼는 팔을 휘 저리 가란 말이야.
저런. 저리 가란 말이야.
다람쥐야, 저 구름 좀 봐. 아기 토끼처럼 생겼다. 아기 토끼도 슬쩍 구름을 보았어요.
내가 시원하게 해줄게.
구름은 정말 심성쟁이 아기 토끼야.
주애라, 오빠 책 읽어주잖아.
같았어요. 하지마.
피, 피,
나랑 하나도 안 닮았어. 아기 토끼는 눈을 꼭 감아버렸어요.
아기 토끼 제로부터
하지 마라. 이거 너무 웃긴데? 아기 토끼야! 우리 물건나무 서기 할래? 싫어! 그러지 말고 함께 놀자. 생기가 졸라댔어요. 그러자 아기 토끼는 버럭 화를 냈어요. 난 그런 거 재미없는 놀이는 하고 싶지 않아! 아기 토끼는 심통이 나서 혼자 앉아 있었어요. 이제는 괜히 슬퍼지기까지 했지요. 하지만 다람쥐와 생쥐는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즐겁게 놀았지요.
그리고
무당벌레 한 마리가 톡 떨어지면서 발라당 너도 오늘 기분이 나쁘니? 아기 토끼는 무당벌레를 살짝 뒤집어 주었어요. 무당벌레는 윙 노래를 부르며 날아갔어요. 아기 토끼는 빙그레 웃었어요. 아기 토끼야, 우리 언덕 아래까지 대굴대굴 굴러가자. 좋아, 아기 토끼가 고개를 끄덕끄덕 하지마.
너무 웃기게 읽지 마.
대굴 대굴 대굴. 아기 토끼와 다람쥐와 생쥐는 굴판 위를 구르고 구르고 굴러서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내려갔다.
하지 마셔.
하지 마세요.
정말 재미있다. 드디어 아기 토끼가 웃었어요. 아기 토끼가 이게 화내는 거 끝이야? 그러자 아기 토끼가 기분이 좋아졌어. 그런데 생쥐는 어디 있지?
야, 주혜라.
생쥐는 언덕을 굴러 내려오다가 두더지 굴에 끼고 말았어요. 아니, 말았지요. 생쥐야, 괜찮니? 네, 두더지 굴은 실제 인물이야? 아닌 것 같은데. 나쁜 두더지 굴 같으니라고 생쥐가 뾰족통한 표정으로 두덜두덜. 저런, 이번엔 생쥐가 심통이 났네. 다람쥐가 속삭이자 아기 토끼가 빙그레 웃었어요. <coughs> 걱정 마, 우리가 함께 있으면 나쁜 기분 따위는 금세 없어질 테니까. 아기 토끼와 다람쥐는 생쥐를 꼭 안아주었답니다. 끝. 팽빠 소머시 빠이빠이.
네. 돼지, 또다시 바이바이.
다음 편.
다음 편.